제가 여섯 군데 상담을 받는데 세 군데서 하지 말라 했어요.
아, 너 코를.
예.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야, 이 새끼야.
가망이 없다고?
야.
아니,
야, 이 씨발아!
아니, 세야 장난이야.
아야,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앉아, 가운데 앉아.
어. 아, 소개팅 해봐, 소개팅 해봐. 어색한 사이.
아니야.
어?
미안해.
아니 근데 오빠, 아니 근데 오빠 솔직히 말해서 내가 목소리, 그러니까 내가 목소리,
너 내 스타일 아니야. 미안. 그러니까 나는 아직도 킬레기 할 때 네 목소리 들리면 그냥 화가 나.
그러니까 그, 그 혹시 만약 내가 목소리가 아니었으면 조금은 그랬었을 거야?
그렇지, 아무래도 목소리가 그냥 존나 말려. 근데 목소리 바꿀 수 없잖아.
내가 조금,
목소리 성형이 안 돼.
근데 그거는 맞는데 이건 조금 근데 너무 오빠가 솔직히 목소리를 너무 선입견을 갖고 있어. 조금만 좀 유해질 수 있잖아.
그것도 그렇지만
그 내가 요리를 잘한다고 했는데 그것도, 그리고 나 진짜 좀 서운한 게, 아니 근데 오빠 나 좀 서운한 게 진짜 있어.
요리를 잘해. 나 요리 시켜 먹는 편이야. 근데 뭐
세아 이번에 한 번 오빠 집에 한 번 합방 하고 싶다 한 번 말했는데 바로
세아 이쁘잖아. 장난이고 장난이고. 아니 아니 근데 같이 와, 같이.
나는 그렇게, 근데 나는 몇 번이나 말했는데 아니 나 안 돼 이래놓고 세아는, 세아는
아니 오라 했잖아. 네가 적극적으로 말 안 했잖아. 그래서 나도 그냥 아, 안 하나 보다 한 거지.
나 진짜 이번에 가면 허락해 줄 거야?
같이 와, 같이.
같이 말고 나 혼자 가고 싶어.
혼자 안 돼.
왜냐면 또 세아한테 관심 가질 거잖아.
아, 관심 없어 쟤한테. 아, 뭔 소리야.
만약에 진짜
꼭 같이 와, 꼭.
아가씨 나와. 나와.
아, 왜요?
아, 그만해.
아니 저도 아직 말 안 끝냈어요.
풀어내주세요, 씨발!
아직 말 안 끝냈다고요.
힘들어요, 저도.
스카 너무 힘들어.
말이 안 통해요.
스카 너무 힘들어.
아직 말 안 끝났는데.
아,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아, 아 그만해 근데.
아니 근데 좀 서운할 만 하잖아요.
뭐가?
아니 제가 그때부터 내가 간다 했는데 한 번 하라 안 했는데 세아가 이번에 말하니까
너 진상이야.
아, 왜? 나 내일 갈, 내일 모레 갈 거라니까?
내일 모레야, 내일 휴방이니까.
알겠어 알겠어.
오. 너 말고 세야 알지.
방금까지 야 너 혼자 나 안 갈라니까.
내 입장에서 삐지면 thank you야.
어.
아, 나 안 가.
아래 같이 가.
알겠어요 그러면.
웰컴이 웰컴.
아니 그럼 너 우리 집 와.
아, 나 다시 수장님 가라니까 가.
아, 같이 가.
알겠어요.
같이 가.
아, 에스카 나가는데 진짜 진심으로 얘기해. 응?
세아야, 너 장기휴방 안 해? 야, 좀 쉬어. 너 너 쉴 때 됐어.
와. 아, 나 쉴 때 됐어?
어, 너 요새 너무 열심히 해.
나 요즘 너무 열심히 해?
어, 너, 너 진짜 힘들어.
힘들, 나 힘든 거 맞지?
어, 좀 쉬어.
나 약간 심신미약이어가지고 그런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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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알아.
내일 모레 너 혼자 갈 거지?
알았어.
확실해. 그럼 나 내일 모레 메이플 한다?
해.
내 끌고 올라고.
아, 같이 가.
세아 힘들어 요즘.
아, 뭐가?
세아야,
얘 뭐가 힘든데? 안 힘들어.
나 너 응원해.
우리 친구잖아. 또 동갑, 동갑내기 친구라서
아, 같이 가.
너 역시 아는구나.
또. 너가 나 진심으로 응원하는 거잖아, 이거.
어, 알아. 그럼.
그럼 진해와서 힐링 좀 해.
뭐야, 너.
근데 우리 그거 알아야 된다. 우리 저번 회식 때 열두 병 마셨거든? 근데 지금 딱 열두 병째야.
어.
아, 엄청 천천히 마셨어.
아.
근데 나는 못
천천히 마셨는데?
어, 지금 천천히 마신 거지.
먹겠어.
맞아.
어?
나 못 먹겠어.
왜?
나도 먹지 마, 먹지 마.
아, 먹지 마.
근데 먹고 싶어요.
아니야, 먹지 마.
아니 뭐.
그러니까 아니 먹어도 되는데 난 늘 말하지만 진상 피는 순간.
참아 참아.
그래.
그래.
걱정하지 마세요. 그걸 알아서 제가 처리할게요.
야.
알아서 딱딱딱.
아, 아니 근데 네가 처리 안 해도
근데
씨발 이 개새끼.
저 근데 저 진짜 진 사람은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 이게
아, 근데 태미야 너 이거 왜 무지 가리고 오는 거야?
안 피워요.
아니 그, 아, 안 그래도 아니
그래, 오빠 벗어봐.
자기만의 약간 그거에.
그러니까 개인 방송은 그러니까 다 아니까 저희 제 스타일도 알고 근데 저를
어, 어.
예의.
모르는 분들은
성태방 형님들이 모르니까.
야, 예의.
아.
저를 모르는 분들은 살짝 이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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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존나 멋있어. 아니 아니 아니.
아예 술 그만 먹여.
근데 내가 얘기할게.
나 이번 통화 오디션 때 란이랑 스카 빼고는 생각이 없었어.
와, 어,
원래는 원래는.
오.
오빠 진짜 저 생각했었어요?
진짜로?
아니 그러니까 너는 약간 좀 탱커 역할로.
재밌어. 웃겨가지고.
<laughs>
야, 감스통 감스통.
아, 근데 감사해요.
라니 누나 맞아.
아 제발 술좀 그만 잡아 제발.
아, 딱 한 잔만 먹을게.
아, 천천히 먹어.
아 꺾어 마셔, 꺾어.
그래, 천천히
천천히 마셔,
아니
먹어.
천천히.
먹어. 알아서 조절하겠지.
다 죽, 아 먹고 죽어.
그래,
바로
아, 알았어, 죽을게.
나이가 몇인데.
바로 택시 불러줄게. 집에 가.
야, 너 그때 윤종이처럼 나 끌어올릴 거야?
아니야, 알아. 아, 아니야, 아니야.
업어쳐서.
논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너 이게 윤종이한테 맡겨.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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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윤종이한테.
그래, 어.
어, 아니야 윤종이 집도 가고 한 번씩 해.
하지 말라니까요. 여자친구가 있다니까.
걔가 나중에 집에도 오고
아,
근데
하는 거야.
너 여자친구 있어?
윤종아, 근데 윤종아,
예.
왜?
뭘 왜?
오늘 너 경기 보고 뭐라 안, 안 했어?
입 닥쳐.
아니, 내, 아니, 솔직히 경기 봤어, 안 봤어?
봤어요, 이번에.
아니, 뭐래?
뭐래?
이번엔 위로해줘.
뭐?
이번에 위로해줬어?
아, 위로해줬어?
이번엔 위로해줬어.
내가 하도 지니까.
동선이 지랄하는 놈들 미친놈들이라고. 내가 먼저 보고 내가 먼저 쳐맞고 얘기해주고 꺾어서 난 살았는데
근데, 근데,
아니야, 나도 똑같다니까?
안 꺾었어?
얘는 꼭
윤종아!
아, 근데 미안한데
아무것도 없어.
걔, 걔,
윤정아.
윤종아!
걔 베리를 잘 쏜 거.
윤정아, 너는 저체 감성이 없는 게 뭔 줄 알아? 왜 차가 일 선이 지나가고 이 선이 지나간다? 그럼 우리는 무조건 이 선을 써.
그래! 어.
아까 애들 다 오면 딱 이야기해보자.
어, 맞아.
아, 근데 근데
어.
서클 뭐죠?
음.
음, 영원. 일단
아, 아예 돌산 쪽으로 걸려.
천천히 해보죠, 천천히.
기름 체크하고.
네, 좀 많아. 야, 왼쪽에 뭐야? 왼쪽에 깨박이, 깨박이.
천천히 해봐.
윤종이가 아무래도 고티어인데 킬레기를 많이 해봤잖아.
그래.
근데 비밀의 방이라는 게 그 앞에 있는데 그 닭다리 앞에 비밀의 방 나는 무조건 갈 때마다 만난단 말이야?
그치.
태미 얘기했고 둘이 얘기해봐.
진짜 다 생각하지 말고.
아 진지하게 얘기하는 거야.
어, 진지하게.
어, 진작에.
알았어, 진짜.
그래도 먼저 간 사람이 잘못이지.
다음. 아니 근데 애초에 그 브리핑이 나왔어야 돼. 아 여기 비밀방 조심해야 된다 여기.
그거 맞지? 오.
윤종아, 집 갈래?
왜냐면 존나 많아 이런 상황이.
진짜 와.
야, 야 벌초 먹어. 아 진짜 성태 개감을 봐봐 너 나중에.
그냥 모른다니까.
아 근데
우리 피카츄 일, 이는 몰라.
그래.
아니 근데 진짜
우리는 새끼는데 말도 아닌데.
나라만.
일, 이 티어들은 몰라 진짜 이
안 몰라.
그래, 모른다니까.
그 뒷선을 몰라.
근데 억울한 게 갑자기 여자친구도 어, 네 잘못 아니야. 그, 그, 내 잘못이야.
야! 여자친구 건들지 마, 이 야!
그래 임마.
나 개새끼네.
아 근데 여자친구 건드는 거야.
그 새끼 맞아.
아니
여자친구가 너는 아니야.
그래,
아니 내가
진짜
오빠 이건 아니야.
미안해.
사과해.
형이어도 여자친구한테 선을 지켜. 아 그래도 여자친구인데.
아니 다음에 이겨야 되는데. 근데 일월 십사일 날 진짜 오픈, 오픈하는 거 알지?
아 오프라인 진짜 이게.
진짜 이겨야 돼.
저는 그 대회장에서
<laughs> 아니 좀, 좀 아가리 좀 닥치마.
그러니까 윤종아, 윤종아,
아, 저, 저, 아이,
나 무조건 나 이번에는 진짜 잘하는 사람 위주로 보낼 거야.
제발.
아칸이랑 스칸이랑 무조건 보낸다는 마인드고.
그건 맞아.
형 근데 저 좀 잘해지지 않았어요?
근데,
아 나 진짜로.
안 돼.
아니
아
안 돼.
잘했어.
근데 아 진짜 아 저
오늘 잘했어. 근데 진짜 오늘 잘했어.
근데, 성대,
연습도 많이 했고 로스트 치킨도 많이 먹었잖아요 성태도.
아, 네 잘해줬어. 근데 잘해줬는데 결과가 영승 이 패니까 약간 좀 약간
오늘 피해 많이 했으면 잘했어. 아 맞아. 결과가
성대 오빠, 저는 생각 없었어요. 내는 나 진짜
너 생각했어.
진짜
진심으로.
진짜 생각했어. 근데 이거 오늘도 솔직히 이게 안주 먹는 것도
어
말이 안 돼.
그 형님들이 인정해 주니까 약간 좀 그런 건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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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인정.
우리 컵라면 먹었었어야 돼.
감사합니다.
원래 말 안 돼.
난 내가 오늘 졌으면 진짜 안주 안 먹었어.
지랄하고 있네.
근데 윤종아, 윤종아,
와, 진짜. 아, 빨리 잡아달라니까.
고기 고기 존나 처먹었잖아. 그때 고기 존나 처먹었잖아.
네.
윤종아
나는, 나는 졌는데 그날 게임은 이겼어. 그럼, 그럼 된 거야.
어.
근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뭘 된 거야, 씨발.
형한테 씨, 이 새끼야. 형한테 아 그냥 착하게 이야기할 수 있잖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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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제가 제가 고생.
내가 형한테는 조금 어느 정도 예의는 지켜라.
그치.
이건
야, 태민아, 태민아, 이거 좀 올리고 말해줘.
예의 지켜야 돼. 잘못했다 그래. 아, 네.
어, 이거 좀 올리고 말해줘.
야, 아, 예의 안 지켰.
아, 저, 아 죄송합니다.
너
아이,
죄송합니다.
예의 안 지켰어.
지금 동생 안 같아. 근데 윤종아, 배그가 재밌어?
어, 잘못했어.
야 이제 좀 풀어.
어, 배그가 재밌어?
아니, 너는
어 저런 말 하니까 살짝 역겹긴 하네.
예?
살짝. 야, 윤종아, 윤종아 이건 뭐라 해도 돼. 해.
야, 이 쌍년아.
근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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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영승 이 패지?
뭐라 해, 뭐라 해. 이거는
나 이거 세아랑 아까 나랑 커피.
맞돌이라서
야! 야, 이 개들아!
아니, 윤종아, 윤종아.
깨박이랑 사장이랑 그 니 코 보고
아, 오빠 그 얘기 좀 그만해.
왜 뭔데 뭔데 몰라.
코 보고 분필을 꼽 <laughs> 얼마나 잘 꼽았네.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요.
나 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찐태를 냈어? 어.
제가 공개해서 그렇지 저 그렇게 높인 건 아니야.
어. 아, 잘 됐어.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제가 진짜로 말하자면은 제가 여섯 군데 상담을 받는데 세 군데서 하지 말라 했어요.
어. 아, 너 코를.
예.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야 이 새끼야.
가망이 없다고?
야.
아니
태민아.
오빠잖아.
오빠인데 뭐 너 너 너 너 이 새끼야, 너
야 이 씨야!
씨발 이거.
윤종이한테 너 명 잡아.
야 이 새끼야, 너, 너 진짜
야 이
아니 근데
나와,
새끼야.
아니 알겠어.
나와 씨발야.
아니 나 진짜 하지 말라 했어. 근데 내가 내 만족 때문에 한 거예요.
아 근데
야, 이 개새끼야, 씨발. 누나,
아니, 왜냐면 왜냐면
그래.
오빠잖아, 오빠잖아.
오빠잖아, 이지랄.
오빠잖아.
아니,
오빠 얘기해봐. 어디 한 말씀 해봐.
하기 전에도 애가 괜찮았어.
아, 잘 됐어.
어, 지금도 잘 되는데 하기 전에 괜찮았는데 할 거면 싹 깔아엎든가 아니면 애매하게 하나만 해가지고.
아, 용됐어, 용됐어.
어.
깔끔해.
오빠 진짜 만약 스카 오빠 그런 말 했잖아. 나 인정하는데 오빠 그러면 진짜.
아니 나 나 근데 미안한데 나 견적을 받, 받아봤는데 성형외과 가가지고 의사 선생님 오천만 원 이상 준비하라. 어, 내가 그래가지고 어 그럼 저는 안, 하지 않겠습니다 하고 접었어. 나, 그러니까 너도 왜냐면 이전에도 못생긴 건 애는 아니었어.
잘 됐어, 어, 어, 어,
그러니까 이게 목소리가 그
아, 우리 애들 다 괜찮아.
그래 애가 못생긴
그래.
아니었어.
라니 누나가 눈도 했지.
아, 봐봐. 예, 봐봐. 다 괜찮아.
아, 윤종이가 조금 잘생기긴 했어. 얘, 얘, 얘 잘생기긴 했어.
아니, 윤종이가 생긴 거에 비해서 생긴 거는 키가 한 백구십 정도.
아 맞아. 너 진짜 키 커. 근데 키가 존만해.
아.
아니 얼굴이 커서 그래.
아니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니 존만해가 뭐야 이게? 내가 존만하는 거면 뭐 성태형은 뭐.
야, 이 개새끼야, 성태형 왜 꺼내, 이 새끼야.
야, 스톤콜드 비행가.
아유, 잠깐만, 잠깐만.
그게 아니라?
아니 아니 내 키가 스카보다 작을걸?
어?
아, 아 나보다 크지.
야, 잠깐만, 야, 다시, 야, 다시, 야, 다시 캠 봐봐. 야, 스카, 스카, 다시 캠 봐봐.
아, 비슷하다니까.
개새끼들아 그만해! 개새끼들아 비웃지 마 새끼들아.
인정아 빨리.
야, 그래도 니보다 나이 많은 사람 있잖아, 진짜.
아. 아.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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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뭐야, 부러졌다, 야. 야, 씨, 이거 뭐야? 야, 무겁다.
왜 이래?
저 무겁다. 형님, 잠시만, 그만.
잠깐만 진짜 좋겠는데? 아, 그게 아니고 지금 딱 술 땡김에 딱 맞아.
술
고수자.
어 하자.
그래 진짜.
추천대로 해.
먼저 해, 먼저 해. 삼.
나부터 해?
어.
어.
최윤종!
최윤종.
어.
저는 에스카 한 표요.
에스카 한 표. 왜 이유?
내일 모레 에스카 집 가야 되니까. 갈게 오빠.
어.
갈게 갈게 오빠.
에스카 한 표, 그 다음에 윤종이 한 표, 그 다음에 태민.
저는 썩이 형님.
오.
어,
오.
형이잖아요.
불쌍해서.
와 틀딱이라서.
불쌍해서 하는 거 말고.
야, 이 개새끼야.
형이어서
그게 제일 똑같은 이유야.
야, 이 야, 나이가 어린 새끼가 씨, 이렇게 막, 야, 해봐. 야, 해.
야, 어깨 눌러.
해. 이것보다는 형이 그래도
그래, 맞지 마.
맞아. 근데 맞는 이유긴 해.
그런 이유로 그런 이유로 해야지.
왜?
아 저도 근데 이유 있어요.
어.
그나마 저희 일곱 명 중에 체급이 제일 높습니다.
어.
아, 왜냐면
인정, 인정, 인정.
맞잖아요.
이건 진짜
맞아.
인정,
현실적인
개찐이야.
아카니.
아까리.
저는 에스카.
와!
어, 에스, 에스카 두 표.
이유 이유.
킬렉이 상대를 구할 때도 그렇고.
어 맞지 맞지.
약간 에스카가 말하면
그건 맞아.
힘이 있어.
야 무조건 어 무조건 오케이야.
힘이 있어.
맞아.
저는
아 솔직하게.
진짜 솔직하게.
석영.
오.
아.
그래.
저 석영.
석영.
그래.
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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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
석영이 맞다니까.
이유는?
두 표, 에스카 두 표.
아 그래. 아 이게 이게 뭔가 마음이 이게 마음을 시킨다 할까?
그래 그래 맞아.
저는 석영.
아.
와.
세 표.
그래, 마마 인정하잖아.
아, 왜냐면 뭔가 저 형이 좀 의욕적으로 막
너가 애써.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하자고 이렇게 할 것 같아.
자, 고라니.
야.
아이 그래도
오케이.
와, 십, 사십 초이다.
아 성태.
삼 대 삼인 상황에서 고산당 김성태 결정은
과연.
아, 진짜 상관없어 진짜 진짜.
전혀 학연 지연 흡연 상관하지 않고.
자, 완전히 주인공.
어.
부스장님 축하드립니다.
아니
저 내일 모레 갈게요. 내일 모레 집 갈게요.
아, 고산당 좀 재밌게 봐주시고 그 다음에 그 일월 달에 그 일월 십사일에 진짜 재미있는 그 크루 대전이 있어서 그때 응원해 주시면 진짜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리겠습니다.
십사일.
그리고 부선장은 에스카.
에스카 에스카
에스카 김민재 김민재.
영 대 삼으로 쳐발라서 다시 한번 죄송드립니다. 다음에는 좀 재밌게 해가지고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안녕. 바이바이.
띠로링.
형 이거 말이
남 남자 꼭지 나는 털. 너, 너, 다 나.
저 나 털 나.
다 나.
나 나 나 나인데 넌 근데
어, 웃지 마. 이거 성희롱이야. 나 신고할게.
아니 아니 이상하게 아니 이거는 왜?
너 내가 만약에 일당 받고 생각해봐. 아, 맞잖아.
야 이따 먹은 생각해봐.
나도 하나씩 나 하나씩.
예?
나도 하나씩 나 왜?
왜 보면서 얘기해?
하자 하자.
아니 안 예?
아 근데 윤종아.
아, 너 뭐야?
저랑 석영이 한잔 했거든요.
근데 너 또 보여.
예?
겨드랑이가 또 보여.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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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려고 하니까 계속 보이는 거잖아.
아니, 왜?
아 취향이야 뭐야?
뭐야? 뭐 이렇게 일곱 있어도?
아, 겨드랑이 패티시 있네.
봐.
아니 그게 아니라 보인다니까.
아니, 왜 자꾸 보는 거야?
왜 이렇게 많아?
예?
아 제대로 봤어? 아 나 안 봤는데 제대로 봤어?
네.
팡이 부족해서 좀, 좀 퍼졌다가 다시 모이는 과정이었는데 성태가 갑자기 근데 일층 각설탕이 어디야? 일층 각설탕이 어디야? 이러는 거야. 어 재미가 없네?
아 내가 아니구나.
아니, 아니, 너, 너 채팅창 보면서 이야기하는 거야?
아니구나.